뭐야? 여기 어디야?
일어났으면 나와요. 속 괜찮아요?
네.
기억은 나요?
나죠, 그럼. 저기, 어제 일 말인데요. 없던 일로 하죠.
그러고 싶으면 그렇게 할게요.
네? 상관없어요? 안 민망해요?
내가 민망할 게 뭐 있어요. 그쪽이 더 민망하지.
익숙한가 봐요, 이런 일.
네?
아, 근데 콘돔은 썼죠, 우리?
네?
안 썼어요, 콘돔?
네.
네?
쓸 일이 없었으니까요.
그게 무슨...
안 잤다고요, 우리.
네? 진짜요? 아니, 근데 나 옷 벗고 있었던 건...
기억 안 나죠? 어제 마감하고 있는데 그쪽이 갑자기 들어와서는 라면을 끓여달라 하더라고요. 안 끓여주면 들어놓을 기세길래 먹이고 보내야겠다 했는데 이번엔 대뜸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그쪽이 벌써 침대에서 옷을...
스탑! 거기까지. 미안해요. 진짜 미안해요. 그 주정 부린 것도 미안하고 오해한 것도 미안해요. 아, 내가 술 마시면 보이는 아무 침대나 뻗어서 자는 게 버릇이라 그 저번에 가구 매장에 가서 잠들 뻔한 적도 있다니까요. <laughs>
거기 가서도 라면 찾은 거 아니죠?
망신, 망신, 망신. 미친 나새끼 거길 왜 가? 내 물어! 아!
자기 병원 잘 갔어? 나 오늘 점심 집에 가서 먹으려고. 검사 잘 받고 와.
지금 그 말을 나보고 믿으라는 거예요? 막말로 여기 검사기기에 균이 묻어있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 과잉 진료로 돈벌이 하려다 괜히 엄한 우리 애만 옮은 거 아니냐고!
어머니, 일단 진정 좀 하시고요. 원장님이 말씀드렸잖아요. 그렇게는 절대 감염이 될 수 없고요.
아, 됐어! 중학생한테 무슨 성병 타령은 무슨. 내가 정식으로 변호사 선임해갖고 이 병원 다 고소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!
고소해 보세요, 그럼. 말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. 다음 환자 들여보내주세요.
아, 진짜 이딴 곳이 다 있어! 이리 와!
강하영님, 네. 들어가실게요.
STD 검사 받으셨죠?
네.
결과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클라미디아가 나왔거든요.
그게 뭔데요?
성매개 감염병의 한 종류예요. 쉽게 말하면 성병이죠.
그래서 어떡할 건데?
몰라. 지금은 너랑 있잖아.
그렇게 좋냐?
네?
에휴, 아주 눈을 못 떼더만.
아, 그런 거 아니거든요.
그런 거 아니거든요.
아, 씨, 짜증나.
화분 괜히 샀어. 장사 겁나 잘 되네. 아이씨.
자기야 나왔어.
어, 왔어?
밖에 개덥다. 병원 잘 다녀왔어? 머리?
어, 그게
왜 그래? 뭐 안 좋대?
나 성병이래.
에? 에이, 무슨 갑자기 성병이야. 진짜야?
응.
아니, 그게 왜 걸린 건데?
왜냐니 무슨 질문이 그래?
아니, 당황스러우니까 그러지. 자기 어디 아프거나 그러지도 않았잖아.
모르겠어, 나도. 성관계 하면서 웃는 거라는데 일단 약 처방 받아왔고 일주일 뒤에 다시 검사 받으러 오래.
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오빠도 비뇨기과 가서 검사 받아봐.
나는 왜? 그냥 자기만 치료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인터넷 찾아보니까 한 명이 걸리면 상대방도 받아야 된다더라고.
아니 근데 나는 아무 증상도 없고 가뜩이나 시험 준비 때문에 바쁜데 굳이 갈 필요가 있나 싶은데. 아, 병원에서 꼭 오라고 한 거 아니면
가기 싫어서 그래? 검사 받기 싫어서?
왜 또 말을 그런 식으로 해. 내 말은 아프지도 않은데 굳이 갈 필요가 있냐는 거지.
가기 싫은 거 맞네. 나는 뭐 이럴 줄 알고 갔겠어? 성병 나올 줄 알고 갔겠냐고. 누가 누구한테 옮긴 건지 알 수 없으니까 일단 받아보라는 거잖아. 아, 막말로 오빠한테 내가 얼마가 저...
뭐? 내가 옮긴 거라고?
아니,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.
내가... 너 지금 나 의심해서 검사 받아보라는 거야? 왜? 내가 어디 가서 딴짓하고 너한테 옮겼을까 봐?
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. 나도 이런 거 처음이니까 당황스럽고 무섭고 그래서. 기분 나쁘라고 한 말 아니야. 미안해.
나도 당황스러워서 그래. 넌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한 성병 걸렸다고 하고 그게 나 때문일 수도 있다는 듯이 말하니까 순간 화나서 그랬어. 미안해. 일단 시험 끝나면 검사 받든지 할 테니까 이 얘긴 그만하자.
오늘도 이쁘게 하고 왔네? 약속 있어?
오빠, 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.
어, 말해.
저 사실 어젯밤에 오빠 만나러 카페 왔었거든요.
아, 그래?
오빠랑 수경 언니랑 같이 있는 거 봤어요. 둘이 하는 얘기도 다 들었고 스킨십 하는 것도.
아인아, 그거는
오빠 혹시 수경 언니랑 사귀고 있던 거예요?
사귀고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서로 호감도 있고 알아가는 중인 그런 거지. 너랑 나 같은 거.
저희 같은 게 뭔데요? 오빠 혹시 양다리 뭐 그런 거예요?
야, 양다리는 무슨. 그건 아니지. 너랑 나랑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. 그냥 뭐 연애하기 전에 가볍게 알아보면서 잘 맞는 사람이랑 만나고 싶은 거지. 아, 물론 너도 귀엽고 솔직해서 괜찮다고 생각하긴 했는데. 미치겠네. 너 그렇게까지 진심이었어?
네, 진심이었어요. 오빠한테 말 못했는데 저 사실 연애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요. 그래서 오빠랑 하는 게 다 처음이라 그만큼 기대도 많이 되고 엄청 설렜는데 결국 저 혼자 너무 앞서 나간 거였나 보네요.
야, 괜찮아?
아니요. 저 지금 진짜 쪽팔리고 화도 나는데요. 오빠 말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요. 앞으로는 따로 연락 안 할게요. 근데요, 오빠도 아무한테나 그렇게 막 잘해주지 마세요. 모두가 오빠처럼 연애에 능숙하고 가벼운 만남이 쉬운 건 아니니까요. 저처럼.
알바 끝났어?
어?
어.
가자. 가자니까.
아, 자야겠다. 왜 연락이 없어?
안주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야, 잠깐 기다려, 기다려. 하나만, 하나만.
그만 찍어.
오케이, 오케이, 먹자. 됐어. 내가 먹어, 먹어, 먹어. 뭐 덜어줘?
애들아, 이거 너네 거.
야, 청첩장 벌써 나온 거야? 어, 기분 이상해.
와, 진짜 얘가 먼저 결혼할 줄 누가 알았겠어.
축하해, 다솜아. 청첩장 예쁘다.
근데 결혼을 왜 이렇게 빨리 결정한 거야? 아, 사실은 나 임신했어.
대박. 야, 그럼 너 뭐 애기 엄마 되는 거야?
나도 안 지 얼마 안 됐어.
아니, 근데 뭐야? 뭐 피임을 안 했어?
했지. 매번 했는데 내가 원래 생리불순 심하잖아. 그래서 이번에도 늦어지나 보다 하고 있는데 왠지 느낌이 이상한 거야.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임테기 해보는데 딱 두 줄인 거 있지. 콘돔이 찢어진 건지 뭔지. 나 그날 변기에 앉아서 완전 펑펑 울었잖아.
지금은 괜찮아?
그땐 완전 멘붕이었는데 지금은 좀 덤덤해졌어.
아, 근데 진짜 멘붕이긴 했겠다. 야, 생리하는 거 그렇게 싫다가도 그럴 땐 빨리 터져줘라 제발 이렇게 되잖아.
그니까 야, 생리도 생리인데 관계하고 나면 불안한 게 한두 개냐? 요즘은 성병 걸린 애들도 그렇게 많다더라.
뭐 성병이니 자궁경부암이니. 아, 나 그냥 안 하고 사는 게 편할 것 같아.
뭐야, 애늙은이야?
<laughs>
야, 뭔 생각해? 아, 아니야.
하영이 무슨 일 있어?
아니.
야, 우리 그 1학기 때 기억나? 그 3학년 선배. 완전 학교 앞에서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잖아.
들어가세요.
아, 나 노래방 필 아닌데 오늘.
아, 또 하면 잘할 거면서. 자,
아씨, 너나 불러.
6, 3, 3, 9. 시작.
그럼. 어이없네. 아, 진짜. 하기 낮춰 빨리.
맞다.
너 그럴 줄 몰랐어. 나만 보던 너의 그 두 눈에 이젠 내가 없어. 변한 너의 모습에 하염없이 눈물이 나는데. 아, 오랜만에 땀 흘리면서 놀았다. 역시 박준잉. 내 코너 파트너.
근데 2시간은 좀 심하지 않았냐? 아, 그럴 거면 노래방을 가지.
아씨, 너무 놀았더니 배고프네.
컵라면이라도 먹고 들어갈래?
아, 안 돼. 이 시간에 먹으면 살쪄. 오늘 하도 놀아서 1kg는 빠졌을 텐데 그거 유지하려면 집 가서 잠이나 자야지.
그러든가.
야,
왜?
너 오늘 나 우울할까 봐 일부러 코너 데려가 준 거지? 다 알아, 새끼야. 고맙다.
뭐래. 내가 가고 싶어서 한 거거든?
<laughs> 이래서 오래된 친구가 좋은가 봐. 말 안 해도 서로 기분 다 알잖아. 안 그러냐?
뭐. 그치.
아, 그래도 네 덕에 기분 좀 나아진 것 같아. 아깐 진짜 우울했는데.
그러니까 너 앞으로는 남자 만날 때 나한테 먼저 보여줘야 되겠어, 안 되겠어? 말해봐.
또 잔소리. 네가 내 아빠냐, 오빠냐, 뭐냐?
그 중간 정도? 야, 우리 내일은 뭐 할래?
내일? 내일도 놀아 우리?
야, 너 내일 무슨 날인지 까먹었냐?
하영아, 너도 이따 갈 거야?
응.
어딜? 고시방 오빠들 술 마시고 있다던데 너 선우 오빠한테 연락 안 왔어? 어. 뭐야, 너 오빠랑 싸웠어?
선우 오빠랑 싸웠다고?
싸우긴 그런 거 아니야.
어, 강하영.
뭐야, 네가 불렀어?
내가 부른 건 아니.
진짜 꼴보기 싫어.
그럼 쟤 여기 왜 온 거야?
몰라. 야, 근데 쟤 무슨 별명 있지 않았었냐?
콘돔요.
맞아. 아, 아직도 그렇게 문란하게 노나.
야, 그만 좀 해, 니들.
뭐?
남 얘기하는 게 아직도 그렇게 재밌어? 유치하지도 않아?
야, 너 조모임 하면서 좀 친해졌다고 편들고 싶은가 본데 쟤 내 남친 꼬셔서 잤던 애라고! 기억 안 나? 야, 허지우!
뭐하냐?
너 내 남친이랑 잤냐?
뭐?
너 한 달에 한 번씩 남자 바꿔 만난다는 소문이 있다더니 이젠 여친 있는 남자까지 꼬셔서 자고 다니냐?
네 남친이 누군데? 왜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지랄이야?
아, 하도 많이 자고 다녀서 누군지 말해줘야 하는 건가?
누구냐고 네 남친이. 말을 하라고!